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뭐가 다를까요? 세 개 다 모아야 하는 이유. 국민연금 국가가 주는 돈. 매달 월급의 구 퍼센트 내면 평생 받아요. 평균 월 육십만 원. 죽을 때까지 나오니까 장수 리스크 제로. 단점? 금액이 적어요. 퇴직연금 회사가 주는 돈. 일 년 일하면 월급의 한 달치 적립돼요. 십 년 일하면 약 삼천만 원. 목돈은 크지만 한 번 받으면 끝. 계속 나오는 게 아니에요. 개인연금 내가 모으는 돈. 자유롭게 금액 조절 가능. 세액공제도 받고. 하지만 중간에 깨면 손해. 장기 투자 필수예요. 결론. 국민연금 기본 생활비 평생 보장. 퇴직연금 목돈 주택 의료비. 개인연금 여유자금 여행 취미. 세 개 합쳐야 진짜 여유로운 노후. 하나만으론 부족합니다. 지금부터 삼 층 연금 쌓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